어, 십칠 번 한번 해볼게요. 십칠 번은 곤충의 겨울 나기인데 우리가 곤충 말고도 겨울에 어, 추운 겨울을 나기 위해서 곤충들은 아무래도 더운 데에서는 잘 버티지만 추운 거에서는 잘 버티지 않기 때문에 겨울잠 잔다라는 거를 많이 들어봤을 거야. 그런 거를 뭐 한다? 동면한다라고 하죠. 그래서 동면이라는 단어 먼저 외워주시고요. Hibernation, hibernate. 어, hibernation이 동면이고 hibernate는 동면하다라는 우리가 동사가 되지. 그렇게 이제 겨울잠 자기, 겨울나기의 방, 하나의 방법으로서 좀 알고 가시면 되고요. 이거는 그 자체가 뭐 하나하나 이렇게 맞추는 것보다는 어, 전체적으로 우리 읽으면서 해석하시면서 답을 찾는 걸로 하시는 게 더 빠르니까 그 방법을 선택하도록 할게요. Unfortunately, 불행히도 many insects don't live. 많은 곤충들은 살지 않는다라는 얘기야. 추운 겨울 동안. 음, 추울 겨울 동안을 거의 살지 않지. 우리 곤충들을 만약에 예를 든다라고 하시면 우리 뒤에도 얘가 나와져 있지만 fly and mosquito, 어, 모기랑 파리들은 여름에는 굉장히 많이 이제 인간을 괴롭히기도 하지 하지만 많이 이제 활발하게 이제 생명력을 하는데 우리 모기나 어, 파리들은 겨울엔 많이 볼 수 없잖아. 그거에 대한 얘기가 됩니다. However, 하지만 others, 다른 곤충들은 have come up with. Come up with라는 것은 아이디어나 생각 따위가 떠오르다라는 뜻이야. 대부분의 곤충들은 겨울을 추운 겨울을 나지 못하지만 다른 음, 다른 곤충들은 clever plans, 현명한 어떤 계획, 똑똑한 계획이 있죠. 어, survive until spring, 봄까지 생존하는 어, 똑똑한 계획이라는 것을 떠올릴 수 있지. 예를 들어 볼까요? Some flies. 일부의 어떤 파리들이 있어. Stay. 어디에 머문다? In corners of warm house. 따뜻한 어, 집에 어, 코너에 머물어. 그래서 파리가 가끔 이제 어디에서 모퉁이에서 이제 머물다가 나중에 이제 얼음에 이제 번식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Over the winter, 겨울 동안. So 그래서 it's unlikely to see them fly outside. 당연히 집 구석 모퉁이에 머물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은 unlikely to see야. 그치? 어, 그것들이, 파리들이, 일부의 파, 파리들이요. Flying outside. 밖에서 실외에서 이제 날아다니는 것을 보지 못하게 되는 거죠. 거의 보지 못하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거의 보지 못할 것 같습니다. Unlikely 이것도 맞게 되겠죠.
어, certain honeybees packed together. 그리고 어떤 일부의 honeybee 꿀벌들이 모여 있는데, 함께 모여 있는데 작은 공간에서. 그리고 뭐해? Move their wing quickly. 그들의 날개를 재빠르게 윙 뭐한대? 움직인다라는 얘기야. 뭐 하기 위해서? 어, 우리 추운 겨울은 날지 못하니까 날개짓을 많이 한다라고 했을 때 produce heat, 열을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So that they can't 나왔어. 우리 so that can't라고 하면 뭐뭐 하기 위해서 로 해석해 주면 되겠죠. 그 어떤 꿀벌들이요. 어, keep warm, 따뜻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맞겠지. 그리고 some mosquitoes, 일부 어떤 모기들이, 개구리와 같은 그런 또 어떤 모기들은 sleep, 잔다라는 게 아예 자버린대. 추운 겨울 동안에요. 왜요? This is because, 왜냐하면 they can move around. Move around는 이리저리 돌아다니다 라는 뜻이야. They cannot move around. 그들은 이리저리 돌아다닐 수 없기 때문에 아예 뭐 한다? 동면해 버린다. 어, 이렇게 우리 해석하시면 되겠지. The temperature goes up, goes down이 되겠죠. 어, 그 온도가 내려갔을 때에는 이리저리 돌아다닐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사 번이 틀렸고요. 그래서 in spring, 봄에서 the, 봄에는 the female slowly, 그 암컷들은요 느리게 이제 become active, 어, 느리게는 좀 이제 활발해지게 된다라는 뜻. 어, 뭐 하시면서? Flying around, 이리저리 이제 날아다니는 거죠. 뭐 하느라? Looking for food, 음식을 먹이를 찾아다니느라. 그런데 그 음, 먹이는 특별히 신선한 피가 된다라는 거. 어, 우리 동면하다라는 것도 어떤 겨울나기 하나의 동물들의 방편이 된다라고 하시면 지금은 곤충들이기 때문에 곤충들이 각각 어, 추운 겨울 동안에는 살아남지 못한다라는 거. 그래서 각각 어떻게 살아남는지 겨울나기에 대한 어, 주제였고요. 십팔 번은요. 어, In a small world, it's a small world. 야, 지금은 작은 세계래. 그리고 우리 어떤 비즈니스가 bring people, 사람들을 모으겠다라는 얘기야. From all culture together. 모든 문화로부터 함께 이렇게 사람들을 모으겠다라는 뜻입니다. 지금은 이제 음, 사업이나 어떤 기업을 통해서 해외로 나가고 또 이제 세계화되고 국제화되니까 이런 뜻으로 받아들이면 되고요. 너는요, may attend a meeting. 아마 어떤 미팅에 참석하게 될련지 모르지. 음, 그치. 외국 방문객들과 함께요. 맞겠죠. 우리 사람들이 한데 문화가 모아졌고 기업이나 사회로 하여금 서로 왕래가 빈번하다라는 해석으로 우리 해주시면 되고 또는 you may be sent off. 너는 보내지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파견 하다가 sent off인데 send off인데 멀리 보내지는 거죠. 파견되지는 거죠. 외국인들이 우리 지금 와가지고 우리가 주최하는 그런 미팅이나 그런 거에 이제 참석할 수도 있지만 너가 반대로 외국으로 나가게 되는 현상으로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어떤 국가가 되겠죠. 그런데 이 언어를 갖고 있는 국가야. You don't understand. 너가 알지 못하는 언어를 갖고 있는 나라죠. 근데 어, language gap이 있어. 언어의 차이가 어떤 훌륭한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야. 그 good manner to shine, 좋은 매너, 예의가 빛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를 만들 수 있는데 the best course of action 나왔어. 예전에도 한번 나왔던 건데요. course는 어떤 과정이야. of action, 행동, 행동의 과정, 행동 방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 최선의 행동 방침, the best course of action 은 little 뭐래? 약간의 준비가 되는 거죠. 언어를 알지 못하니까. You can obtain, 너는 어, 작은 준비는 어떻게 한다. Phrase book, 요 굉장히 간단한 어, 회화책 정도가 될 거야. 그런 책을 획득할 수 있어. 그리고 배우는 거야. A few basic expression, 몇몇 가지 기본적인 표현 방법이 요 밑에 나와져 있잖아. 그런 방법을 배우기 위해서. 그리고 making an effort to communicate in another person's language, 얘가 동사가 되고 동명사가 ing니까 단수 show까지 보여주시면 되고 making an effort, put an effort, 노력을 하다, 노력을 기울이다 라는 뜻이야. 뭐하고자? another person's language, 다른 사람의 언어를 의사소통하고자 하는 노력을 기울이는 것은 shows your respect for that person. 그 사람에 대한 뭐를 갖는 거야? Disrespect는 무시이죠. 무시. 무시를 표현해 주는 거야. 어, 우리가 노력을 기울이는 것 자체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언어에서 의사소통을 하려고 하고 우리 몇몇 가지의 phrase book 같은 거를 준비해 가고 기본적인 표현 방법을 준비해 가는 것은 존중으로 표시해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문맥적으로 맞지 않은 disrespect가 답이 되고 어, respect 존경, 존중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 사람에 대한 어, 존중, 너의 존중, 존경을 표현해 주는 거다라는 걸로 우리 바꿔주시면 되고요.
십구 번은 감성지능과 수행 능력과의 관련성 여부에 대해서는 서로 이제 상관관계가 감성지능이 높으면 높을수록 수행 능력도 일도 잘하게 된다. 요런 걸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글에 밑줄친 문맥 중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는 거 골라라 라고 했는데 일단 맨 첫 문장에 어, 나와 있어, 주제가. 그리고 뒤에 but이 나와져 있다라고 하더라도 뭐 어, research show that a leader's emotional style also까지 나와져 있기 때문에 이는 반의 관계에서 첫 문장에 대한 반대 의견을 제시하는 게 아니라 또한 더 더라는 표현으로 우리가 해석을 해주시고 어, 일 번이라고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각각 밑줄 선지 전에 항상 주제가 나오고 이 글의 핵심이나 목적이 나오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글의 흐름이나 문맥을 잡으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Executive Emotional Intelligence. 음, Executive는 우리가 회사에서의 경영진이야. 고위 간부가 되겠죠. 그냥 일, 일반 밀, 말단 직원들이 아니라 어, 그 회사의 좀 높은 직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분들이 흔히 어, executive라고 하는데 경영진 또는 고위 간부 이렇게 우리 그 정도 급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 어, 고위 간부들의 emotional intelligence, 감성 지능이라고 하죠. 이 감성 지능에 포함되는 게 their self awareness, 그들의 자기 인식이 되는 거야. 자기 자만이 아니라 자기를 알고 있다라는 자기 인식. Empathy and rapport with other. Empathy는 감정이입이지. 직원들 또 다른 사람들에 대한 공감이나 감정이입. And rapport with other. Rapport는 관계인데 특별히 친밀하고 친근한 관계를 rapport라고 합니다. 어, 고일 정도 모의고사를 풀면 이 정도 단어는 꼭 나오는 단어니까 꼭 알고 챙겨 가주시고 다른 사람들의 다른 사람 타인과의 친밀한 관계로 해석해 주는 이거를 다 포함한 게 감성 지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경영진의 감성 지능은 has 가지고 있는데 분명한 어떤 연관성을 갖고 있대. Their own performance. 그들, 그들 자신의 수행 능력이나 업적에 대한 분명한 관계. 아, 감성 지능이 뭐하면 높으면 좋으면 그들 자신의 수행이나 어떤 업적, 일을 하는 데 있어서도 도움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지. But 하지만 new research shows that 새로운 연구가 이런 사실을 보여주는데 경영진의 감성지능도 똑같지만 leaders emotional style 있잖아. 한 지도자, 경영진보다 위에 높은 지도자, 그 CEO, 그 회사의 사장이나 회장 정도가 되겠죠. 그 지도자의 감정적인 정서적인 스타일이 또한 everyone else's mood and behavior, 모든 그 밑에 있는 사원들, 직원들의 그 밖에 모든 사람들의 mood and behavior, 기분, 기분들이나 어떤 행동들의 행동들을 또 몰고 올 수 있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경영진의 혹은 한 지도자의 감성 지능이 어떻게 밑에 있는 어, 사람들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수행 능력까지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It's similar to smile and whole world smiles with you. 이것은 뭐와 비슷하대? 어, 이 뒤에 있는 어귀가 지금 앞에서 말한 어귀랑 똑같은지 한번 보세요. 웃어라. 그럼 전 세계가 너와 함께 웃을 거다. 그럼 어, 다른 사람들의 어, 그 밖에 다른 사람들의 기분이나 행동에 영향을 미치고 끌어온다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similar하는 마찬가지의 표현 맞겠죠. 뭐 같은 emotional intelligence 감성지능이라는 건 travels through 뭐를 타고 이렇게 전파되냐면 어떤 조직을 타고 어, 전파된대. 단체나 조직이 되겠죠. 회사 정도가 됩니다. 어, 전기와 같아요. 전선 위에 돌아다니는, 전선 위를 타는 전기와 같은 전기와 같이 어, 회사로 쭉 여행을 하고 퍼져나가는 거고. 그런데 depressed, ruthless bosses 나왔어. 굉장히 우울하고요. ruthless는 우울하고 안 좋은 개념, 무자비한 bosses. 사장은 create 만들겠죠. 무자비하고 우울한 거니까 toxic organization. 어, 독성의 회사, 단체를 만든대. Filled with negative underachiever, 부정적인 underachiever. 어, achiever는 뭔가를 달성하는 사람이야. 그런데 그에 미치지 못하는 거니까 목표 미달성자라고 우리가 해석해 주면 되고요. 부정적으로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불평불만 핑계를 대면서 못했다라고 말해주는 목표 미달성자로 가득 채운 그런 독성의 회사, 단체들을 만들겠죠. 뭐 하지만 if, if 그럼 여기가 얘가 됐는데 여기는 나쁜 예.
여기는 얘가 되는데 얘는 좋은 예 이렇게 구분해 주시면서 you're an inspirational leader, 너가 영감을 주는 리더라고 한다면 you cultivate, cultivate는 기르다, 양육하다. 곡식 같은 거를 뭐 재배하다입니다. 너는요, cultivate positive employee, 어, 긍정적인 직원들을 우리가 뭐 할 수 있어? 양육하거나 기를 수 있겠죠. 근데 그 긍정적인 직원들은 어떠한 거를 보여주겠어? Avoid a tough, tough challenge. 어, 힘든 challenge는 도전이나 과제. 힘든 도전을 피하진 않겠죠. 힘든 도전을 뭐하는 굉장히 받아들이고 맞서 싸우고 이겨내는 그러한 긍정적인 직원들을 양육시킬 거고 감정적인 그 정서적으로 뛰어난 그런 지도력은요. Isn't just putting on a game face every day. 단순히요. Putting on a game face는 put on 짓고 있는 거야. 뭔가를 올려놓고 있는 거. On game face. Game face라는 것은 우리가 게임을 할 때요. 일 등을 할 수 있다라는 굉장히 자신만만한 표정이잖아. 그래서 put on a game face는 자신감 있는 표정을 짓다라는 뜻이야. 매일같이 단지 자신감 있는 표정을 짓는 것만은 아니야. 그게 아니라 it means 그것은 understanding your impact on other, 너의 영향이 다른 사람들에게 미친다라는 걸 이해하는 걸 의미하는 거야. 그러고 adjust your style accordingly. 어, adjust는 조정하는 거죠. 너의 스타일을 그에 따라서 뭐 하는 거야? 조정하는 거야. 조절하고 좋게끔 뭐 하는 거, 옮겨주는 거 그렇게 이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어, 결국 감정적으로 감성 지능이 높은 고위 간부나 그런 리더가 있는 회사는 그런 영향력이 이제 직원 사원들에게 미쳐서 좋은 업무 수행도가 어, 있어서 회사에 대해서 발전적인 영향력을 끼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어, 이십 번은요, 우리 자연에서 나오는 건데요. 포식자 해충의 균형이 단순히 그 해충약의 살충제의 사용에서의 다, 음, 답이 거기에만 있는 건 아니다. 그가 거기에 능사가 있는 건 아니다. 라는 거를 보여주는 지문입니다. K번에 이십 번을 다시 한번 볼게요. A번에는 decrease, increase, 감소하다, 증가하다. B번에 distort, 방해하다. restore는 회복하다. C번에 avoided는 피하다, chosen은 선택하다. 그러니까 is avoided니까 피하게 되다, is chosen이니까 선택되다. 이렇게 둘 중에 하나 문맥적으로 고르는 문제 같이 또 알아볼게요.
첫 번째 있는 핵심 소재는 pest and disease, 해충 그리고 질병이 나왔어요. 이게 a part of nature, 자연의 일부분이래. 당연한 거다 이거죠. 어, 해충이나 질병은 우리가 살아가는 식물이나 곤충, 동물 그런 생태계에 있어서 어쩔 수 없는 당연한 자연의 일부가 된다라는 뜻. In the ideal system, 이상적인 시스템에서 there is a natural balance, 자연적인 균형이 있죠. Between predator and pest. Predator는 포식자가 되는 거고요. Pest는 해충이 되겠죠. 포식자나 해충 사이에서의 자연적인 균형이 이상적인 거에선 있어. If the system is imbalanced, 그런데 그 시스템이 만약에 불균형하게 된다면 한 population, 어, 우리가 population이라는 것은 우리 사람으로 말할 때는 인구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식물이나 동물로 말할 때는 개체로 우리 해석을 해 주셔야 합니다. 하나의 개체가 can decrease, can increase, 증가할 수 있다, 감소할 수 있다. 왜냐하면 it is not being preyed. Prey가 prey가 먹이죠. 먹이니까 뭐하다? 잡아 먹다야. 그런데 be 피피가 될 거니까 먹히다가 되겠죠. 잡아 먹히다. 근데 it is not being preyed니까 잡아 먹히지 않는다라는 뜻으로, 않는 중이다라는 뜻으로 우리 해석해 주시면 되고요. 왜냐하면 그것이 어, 그것이 한 개체가 또 다른 개체에 의해서, 뭐뭐에 의해서 잡아먹히지 않게 되면 한 개체는 뭐하지? 늘어나겠지. 잡아 먹혀야 그 개체가 줄어드는 건데 못 먹으니까 뭐가 된다? 그 개체는 오히려 늘어나게 된다. 요렇게 봐줘서 increase 선택하시면 되고요. The aim of natural control, 자연 통제의 목표는 이게 아니다 이거죠. It's not to eradicate pests and diseases. 해충이나 어떤 질병을 박멸하는 게 아니야. 그게 자연 아예 어, 해충도 다 없어야 돼. 질병도 아예 제로. 만 있어야 돼. 그게 자연적으로 통제가 있고 자연적으로 밸런스하다라는 의미가 아니야. 그걸 다 없앤다라는 게 아니라 그것은 그 우리 자연 통제의 목표는 is to disturb, restore natural balance. 자연적인 균형감을 회복하는 게 되겠죠. 이거를 방해하면 우리 자연 통제의 목적은 아니겠죠. Between pest and predator, 어, 해충이나 어, 포식자 사이에서의 자연적인 균형감을 회복하는 거고, 그리고 Keep pests and disease. 그리고 해충이나 질병은 많으면 안 되잖아. Keep down, 좀 아래로 이제 내려가게끔 하는 거야. 어디까지? To an acceptable level 나왔으니까 어, 받아들일 수 있는 수준까지야. 수용 가능한 수준까지. 야, 너무 많으면 안 되잖아, 해충이. 그리고 너무 많은 질병이 막 돌아다니고 있다라고 하면 어, 자연 속에서 살고 있는 개체는 당연히 죽게 만드니까 죽게 되니까 웬만한 수용 가능한 수준까지는 줄일 수 있는 게 이 자연 통제의 기본 목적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러나 그러나 어, pesticide, 해충제가 있겠죠. 해충제가 do not solve the pest problem. 해충 문제를 해결하진 않는데, 근데 이 해충제에 대한 부연 설명이 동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Another option, 또 다른 선택이야. Natural pest and disease control. 자연적인 해충 그리고 질병 통제에 대한 또 다른 옵션이지. 선택사항으로서의 해충제는 필요한데 그 자체 해충제만이 해충 문제를 다 완전히 없앨 수 있는 어, 유일한 그러한 답안은 아니다. 그런 표현이고요. 그래서 과거에 이런 일이 있었어 라는 뜻이야. In the past fifty years, 지난 오십 년 동안 해충제를 내가 사용했어. 해충제의 사용이 has increased ten times. 많이 사용해서 열 배 동안 늘어났어. While crop losses. 그런데 농작물 손실 from the pest 어, 해충으로부터의 농작물 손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곡식이 이제 해충이 이제 갉아먹고 하니까 곡식 그만큼 양이 줄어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럼 crop losses, 농작물 손실이 them 음, 해충 손해로부터, 해충의 피해로부터 돼요. 여기서는요. 어, 해충의 갈마, 갉아먹는 해충의 피해로부터의 농작물 손실은 have doubled, 어, 두 배가 되는 반면에, 이 뜻은 뭐냐면 해충제가 갉아먹느라 농작물이 그만큼 손실이 됐어. 두 배. 그럼 해충제를 많이 사용했어야 되지. 그러니까 해충제를 사용해가지고 이걸 없애야 되지. 근데 너무나 과도하게 해충제를 사용했다라는 얘기야. 열 배로요. 열 배로. 지난 오십 년에. 그래서 here lies the reason. 여기에 이유가 있는데 이렇게 암만 해충제를 열 배나 사용해도 사용했어도 농작물 손실은 뭐야? 두 배나 늘어났잖아. 그럼 그것만이 능사가 아니겠지. 그거가 완벽한 해답 해결책이 될 수는 없다라고 했죠. 그래서 natural control 있어. 나는 이게 목적이야.
어떤 자연 밸런스를 이루기, natural balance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루기 위해서는 자연 통제가 is chosen이야, chosen. 선택되어지는 거죠. More than pesticides use, 해충제의 사용보다 더 선택되어야 된다라는 게 이유가 여기 있는 거죠. 어, 해충 잡느라 해충제 사용이 열 배가 낮지만 그래서 뭐해? 그럼 우리는 손실이 일어나지 않고 더 뭐 해야 돼? 생산성이 높여졌어야 되는데 오히려 손실이 두 배가 되는 동안에 해충제가 열 배 사용했다라는 표현으로서 그거의 능사가 아니다. 그래서 자연 통제는 뭘로? 자연 통제, 그러니까 자연적인 균형감은 자연적으로 그냥 통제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 그게 이제 이 글의 주제가 되는 거죠. 어, 일단 A번에서는 increase, 그 다음에 회복하는 거, 그 다음에 어, 자연 통제가 해충제 사용으로 보다는 더 많이 선택되어져야 된다는 표현으로 우리가 사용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반드시 좀 정리해 줘야 되는 어, 지문이 되겠죠.